안녕하십니까. 오요한 목사입니다. 오늘 말씀 통해서 우리가 정말 부지런히 살피고 또 마음을 써야 될 것이 무엇인지 배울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말씀은 잠언 27장 23절부터 27절까지입니다. 네 양떼의 형편을 부지런히 살피며 네 소떼에게 마음을 두라. 대저 재물은 영원히 있지 못하나니 면류관이 어찌 대대에 있으랴. 풀을 벤 후에는 새로 음이 돋나니 산에서 꼴을 거둘 것이니라. 어린 양의 털은 네 옷이 되며 염소는 밭을 사는 값이 되며 염소의 젖은 넉넉하여 너와 네 집의 음식이 되며 네 여종의 먹을 것이 되느니라. 대부분 사람들은 무엇에 마음을 두고 무엇에 힘을 쓸까요? 그것은 대체로 돈 버는데 관심을 갖습니다. 특히 요즘에 주식하는 사람들, 비트코인 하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 영끌이라고 해서 영혼까지 끌어서 투자하고 항상 그것에 마음을 쓰고 부지런히 그 주식에 오르고 내리는 것을 살피고 있습니다. 그러다가 그 영혼이 점점 쇠퇴하고 피폐하게 되게 됩니다. 인간관계가 파괴되고 마음의 기쁨과 만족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그러나 우리가 정말 마음을 써야 될 것은 돈 버는 데 마음을 쓰는 것이 아니라 사람의 마음을 써야 됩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양떼와 소떼를 부지런히 살피고 돌보라고 하고 있습니다. 양떼와 소떼를 항상 마음에 두고 살피라고 했습니다. 배가 고픈지 추운지 또는 기쁜지 슬픈지 어디 병이 났는지 이러한 것을 꾸준하게 살피고 돌봐줘야 됩니다. 그러면 그 양떼의 털을 깎아서 옷을 만들 수 있고 또 양의 젖을 가지고 음식을 할 수 있고 양을 팔아서 밭을 살 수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정말 양과 소를 살펴라 이런 의미보다도 그 사람을 살피라는 것입니다. 정말 우리가 관심을 가져야 될 것은 돈 버는 것보다는 사람에게 관심을 가져야 됩니다. 정말 그 사람이 어떤 형편에 있는지 사람을 사랑하고 사람을 마음에 두고 사람을 마음에 살펴야 됩니다. 그 사람이 정말 슬픈지 기쁜지 어디가 아픈지 고통하고 있는지 사람과의 갈등 속에서 괴로움은 없는지 마음에 상처가 있는지 세밀하게 자기 일처럼 살피고 돌봐줘야 됩니다. 사람을 어떻게 하면 행복하게 해줄 수 있는지, 어떻게 하면 그들에게 성공하게 할 수 있는지 그 사람에 대해서 관심을 가져야 됩니다. 다른 사람의 유익을 위해서 힘을 써야 됩니다. 그러다 보면 자연스럽게 돈은 따라서 오는 것입니다. 그 사람을 따르면 돈만 따라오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과의 관계가 맺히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맺히고 마음의 영생이 있고 하나님 나라가 임하게 됩니다. 돈은 저절로 우리에게 따라오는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우리가 마음을 쓰는 것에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는 돈 버는 데 마음을 쓰는 사람이 있고, 또 둘째는 정말 사람에게 마음을 쓰는 사람이 있어요. 사람을 널리 유익하게 해서 잘되게 하려고 마음을 쓰는 사람, 홍익인간의 사람이죠. 이런 마음을 쓰는 사람을 대해야 됩니다. 우리는 물질은 때로 조금 희생할지라도, 좀 조금 손해볼지라도 우리는 사람을 얻고 사람이 잘되게 하고 사람이 유익하게 하고 사람이 존중받게 하는데 힘을 써야 됩니다. 그러면 돈은 저절로 따라서 올 것을 믿습니다. 감사합니다.